미국 하버드 대학교 강의실에서 한국의 군사력에 관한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핵무기 개발 능력이 없습니다. 중국은 육군만 백사십만 명인데 한국은 고작 오십만 명에 불과합니다. 러시아와 중국 출신 유학생들의 이런 주장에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의 군사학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모두 틀렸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게 아니라 계란에서 병아리가 부화해 그 바위를 밟고 올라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교수의 충격적인 증언과 한국 핵무기 개발 가능성에 관한 분석. 왜 세계 사 대 강대국은 작은 나라 한국을 주시하고 있을까요? 그 놀라운 진실이 지금 밝혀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태어나 현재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유학 중인 알렉세이 이바노프입니다. 그날은 평범한 날이 아니었어요. 하버드 대학교 강의실에는 긴장감이 가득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햇빛이 들어오고 있었지만 그 안의 분위기는 무거웠죠. 모든 학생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한 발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는 말과 함께 한국의 핵무기 개발을 허용하겠다는 발언을 했거든요. 이 소식이 뉴스를 장악하고 있었고 강의실 안에서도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어요. 제 아버지는 러시아군의 장교로 복무하고 계시거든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군사 강대국 중 하나인 러시아인이라는 배경 덕분에 저는 세상에 부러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었죠. 다만 우리 러시아의 라이벌인 미국에 대해서는 배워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버드 대학교에 진학했어요. 요즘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미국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었어요. 많은 유학생들 사이에서 한국 얘기가 끊이지 않고 있었죠. 그럴만도 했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보는 오티티 플랫폼에는 한국 콘텐츠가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었고 한국 음악부터 음식 문화까지 미국 전역에 퍼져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최근에는 트럼프의 한국 관련 발언으로 전 세계의 이목까지 끌고 있었어요. 하지만 솔직히 저는 이 모든 것이 못마땅했어요. 아시아의 최대 군사 강국은 중국이니까요. 게다가 중국은 우리 러시아와 함께 연합해상훈련도 진행하는 동맹국이고요. 아마 러시아군과 중국군이 연합한다면 세계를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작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이 정말 못마땅했습니다. 그날 강의실에 들어섰을 때 저는 평소 제 눈에 가시처럼 보이던 학생들이 함께 앉아있는 모습을 발견했어요. 한 명은 최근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제 신경을 건드리던 호주 유학생이었고 그 옆에는 한국인 민준이 앉아 있었죠. 민준은 요즘 한국이 많이 화제가 되어서인지 한국 출신 주제에 겁도 없이 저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아직 오지 않으셨고 저는 민준이 들으라는 듯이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어요. 끼리끼리 논다더니 같이 붙어 있네. 왜? 둘이 힘을 합치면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말하며 민준의 얼굴이 화가 나서 일그러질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민준은 얼굴을 찡그리기는커녕 저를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는 게 아니겠어요? 그의 차분한 반응에 오히려 제가 기분이 나빠졌고 더 도발적으로 말했어요. 뭐야, 나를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냐? 한국이 요즘 입에 많이 오르내리니까 우쭐한 모양인데 분수를 알아야지. 중국의 지배를 받아온 한국 출신 주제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 대체 어쩌자는 거야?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아, 너 지금 미국을 믿고 그러는구나? 미국을 등에 업었다 이거지. 근데 어쩌냐, 우리 러시아도 군사력이 강해지고 있고 연합훈련을 같이 하는 우방국 중국도 미국의 국방력을 넘어서려고 하는데. 좀 주제를 알자, 응? 이번에는 민준이 아무 말도 못할 거라고 확신했어요. 그런데 예상과 달리 민준은 너 같은 망상병 환자랑 대화할 가치도 없다라고 말하더니 저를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았고 저는 다시 한번 말해보라고 소리쳤어요. 주변은 금세 아수라장이 되었고 제 주변으로 중국인 친구들이 몰려들었어요. 그 모습을 본 민주는 의외로 차분하게 말했어요. 잘 들어. 한 번만 더 말도 안 되는 내 뇌피셜로 다른 나라 친구들을 험담하거나 욕하면 그냥 두지 않을 거야. 한 번은 참아도 두 번은 못 참아. 모든 학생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강의실을 뒤흔드는 엄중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돌아보니 텍사스 어앤드엠 대학에서 초빙된 군사학 교수님이 분노한 얼굴로 서 계셨어요. 명색이 전 세계 최고의 엘리트라는 사람들이 품위도 없이 이게 무슨 추태냐. 교수님의 호통에 모두가 숙연해졌고 저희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할 수밖에 없었어요. 교수님은 자중하고 자리로 돌아가라고 하셨고 저는 분했지만 그만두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 제 옆에 있던 중국인 친구 리우보가 참으라며 다독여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초빙 교수님이 강단에 서시며 말씀하셨죠. 아까 말다툼이 있던 것 같은데 무슨 일이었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저는 손을 들고 아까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기 시작했는데 옆에 있던 리우보가 제 말을 끊고 자신이 설명하겠다며 나섰어요. 그는 러시아와 중국, 한국의 군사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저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교수님의 입에서 어떤 말씀이 나올지 모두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리우보의 말을 들으시고는 잠시 생각에 잠기신 듯 했어요. 그러더니 리우보를 똑바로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학생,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그럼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만약 중국과 한국이 전쟁을 벌인다면 왜 중국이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 같은지 저에게 설명해 줄 수 있나요? 그 순간 저는 교수님께서 우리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모두의 앞에서 러시아와 중국의 엄청난 군사력을 뽐내고 저 무례한 한국인의 콧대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라고 믿었죠. 제 마음은 이미 승리감으로 가득 차고 있었습니다. 리우보는 자신감에 찬 목소리로 교수님과 학생들을 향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중국은 육군의 규모가 약 백사십만 명에 달합니다. 반면에 한국은 육군의 규모가 약 오십만 명 수준이죠. 이렇게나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떻게 상대가 되겠습니까? 이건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죠. 그런데 그때 초빙 교수님께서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우선 러시아 이야기는 빼겠습니다. 왜인지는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봐요. 러시아 학생에겐 미안하지만 언급하고 싶지 않네요. 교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중국 학생, 그렇게 간단히 생각할 문제가 아니에요. 만약 한중 전쟁이 발발한다면 한국은 즉시 예비군을 소집할 텐데 그렇게 되면 한국의 병력은 약 삼백십만 명이 됩니다. 교수님의 말씀에 리우보의 얼굴이 살짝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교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군인들은 어중이 떠중이들이 아니라 대부분 대학교의 고등교육까지 마친 엘리트 인재들이 약 이 년간 군대에서 모든 전쟁 지식을 몸소 체득한 핵심 전투 요원들입니다. 리우보는 지지 않으려는 듯 중국의 뛰어난 무기와 그 어마어마한 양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칠 년부터 중국제 전투기를 양산해왔고 최근에는 스텔스 전투기까지 자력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중국과 한국은 무기의 운용과 그 규모가 비교조차 되지 않아요. 그런데 교수님은 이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글쎄요, 무기란 얼마나 많으냐가 아니라 얼마나 성능이 좋으냐가 더 중요한 것 아닐까요? 반면에 한국의 무기는 어떤가요? 한국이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케이 구 자주포는 전 세계가 믿고 쓰는 무기 그 자체로 없어서 못 팔 지경이죠. 게다가 대한민국 공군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전투기는 사 세대 전투기들을 학살해버리는 무시무시한 놈이죠.
교수님의 말씀을 들은 리우보는 분노로 온몸이 바들바들 떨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얼굴이 빨개지면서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은 미국인이라서 한국의 편을 들어주시는 거죠? 중국이 점점 미국을 따라잡아 질투가 나니까. 그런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한국이 중국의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은 역사가 증명하는 사실이니까요. 그러자 교수님은 리우보가 그런 말을 할 줄 알았다는 듯이 피식 웃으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지금부터 진짜 역사적 진실을 통해 세뇌된 정신을 바로 잡아주겠습니다. 교수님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충격 그 자체였어요. 결국 중국군의 강점은 인해전술 하나뿐이지 않나요? 그건 그냥 무식하게 인구수로 밀어붙이는 거지요. 게다가 그런 방식은 현대 전쟁에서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현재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것은 압도적인 무기의 성능과 우수한 전략이니까요. 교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실 그 인해 전술이라는 것도 중국은 번번이 실패해왔죠. 과거 중국이 수나라와 당나라로 불리고 한국은 고구려로 불리던 고대 시대에 중국은 무려 백만 대군을 출병시켜 놓고도 고구려를 함락시키는데 실패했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을 들은 리우보는 말문이 막혀 어버버거리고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교수님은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한국이 강한 이유는 최첨단 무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의 진짜 강함은 한국인 내면에서 나오죠. 한국의 군인들은 조국을 지켜내고 말겠다는 강인한 의지와 정신력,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쯤 되자 저도 그렇고 리우보도 교수님이 원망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나 많은 학생들 앞에서 어떻게 저렇게 노골적으로 한국 편을 들 수가 있는지, 혹시 한국인들이 비겁하게 교수님에게 뇌물이라도 먹인 것은 아닌지 의심이 되고 있었죠. 그때 리우보는 한국의 군인들이 대체 언제 그런 훌륭한 자질을 보였는지 증거를 보여달라고 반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교수님은 회한에 젖은 눈빛이 되어 한참 리우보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로 인해 리우보는 좌절하는 듯 했습니다. 한국군이 실제 전쟁에서 얼마나 뛰어난지는 내가 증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난 베트남전에서 한국 군인들과 함께 싸워봤으니까요. 그 순간 강의실에 있던 모두는 깜짝 놀라 숨을 멈추고 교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우리 모두 교수님이 베트남전에 참전하셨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있었죠. 저는 그때만큼은 교수님의 말씀이 사실일 것이라고 느꼈어요. 그분의 눈빛에는 실제 전쟁의 경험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교수님의 표정이 갑자기 달라지고 있었어요. 마치 그날로 되돌아가 베트남 정글 한복판에 있기라도 한 듯 교수님은 생생하게 자신이 겪은 일들을 말씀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미군에게 베트남전은 악몽 그 자체였어요. 끔찍한 베트남의 더위와 습기는 물론이고 베트남 군인 특유의 잔인하고 무도한 전투 방식 역시 우리를 지치게 만들었죠. 어느 순간 우리 미군은 베트남의 엄청난 공포를 느끼게 되었어요. 교수님은 과거를 회상하며 말을 이어가고 계셨어요. 그때 기적처럼 등장한 이들이 바로 한국군이었죠. 처음에 한국군이 투입되었을 때는 별다른 기대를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한국군이 진가를 드러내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답니다. 한국군은 말 그대로 백발백중이었어요. 그들은 최소한의 물자로 최대한의 결과를 내는 아군에게는 효율적이고 적군에게는 파괴적인 군대였어요. 교수님의 얼굴에는 존경스러운 표정이 번지고 있었어요. 한국군은 적응력이 뛰어나서 비가 내리든 태양이 내리쬐든 그 어떤 환경에서도 바로 완벽하게 적응하여 주어진 작전을 척척 수행했어요. 미군들은 그런 한국군의 강인한 모습을 보며 괴물이 아니냐고 할 정도였답니다. 한국군이 있으면 그 전투에서는 꼭 승리를 했으니까요. 교수님은 한국군이 그렇게 잘 싸울 수 있었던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했어요. 첫째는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한국이 베트남전에서 승리하여 조국의 보탬이 되고자 하는 강한 의지였고, 둘째는 한국인들의 끈끈한 전우애와 공동체 의식이었습니다. 교수님은 이어서 중국군과 한국군을 비교하셨어요. 반면에 중국군은 이런 단합력을 갖지 못합니다. 현재 중국은 소수민족들을 억지로 흡수한 상태인데 만약 전쟁이 발발한다면 내부 분열이 발생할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군은 한국군만큼의 용맹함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교수님은 리우보에게 직접 질문하셨어요. 우보 학생, 자네는 한국전쟁이 벌어졌을 당시 중국군이 얼마나 많이 패배했는지 아나요? 과연 중국이 한국을 단독으로 만난다면 단숨에 집어삼킬 수 있을까요? 강의실에 있던 학생들은 리우보를 비웃기 시작했고 리우보와 저는 수치심에 고개를 떨구고 있었어요. 하지만 리우보는 포기하지 않고 트럼프의 주한미군 철수 발언을 언급하며 반박했어요. 트럼프가 방위비 부담 때문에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고 한 것은 한국 때문에 손해보는 게 싫다는 뜻이에요. 결국 한국은 미국에게 배신당할 겁니다. 그러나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트럼프 후보의 주장에서 중요한 것은 주한미군 철수가 아니라 한국의 핵무기 개발입니다. 트럼프는 핵무기로 무장한 한국이 동북아시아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어요. 교수님은 한국이 핵무기를 갖게 되면 얻게 될 이점들을 설명하셨어요. 한국은 외교 협상에서 더 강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고 북한이나 중국의 도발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군사작전 통제권을 미국으로부터 가져와 완전한 자주국방을 이룰 수 있게 될 거예요. 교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어요. 현재 한국은 튼튼한 몸에 반쪽짜리 뇌를 가진 형국인데 온전한 두뇌를 갖게 되면 튼튼한 몸에 날개를 다는 격이 될 겁니다. 리우보는 납득하지 못하고 반박했어요. 고작 한국이 핵무기를 가져도 중국, 러시아, 북한의 연합에 맞설 수 없어요. 한국은 중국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작은 나라인데 어떻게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는 겁니까? 교수님은 리우보를 빤히 쳐다보며 질문하셨어요. 중국인들은 한국이 얼마나 무서운 저력을 가진 국가인지 정말 모르는 겁니까? 아니면 이를 악물고 애써 모르는 척하는 겁니까? 리우보는 모두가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말했지만 교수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며 한국의 잠재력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강의실 안의 모든 학생들은 교수님의 말씀에 숨죽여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강의가 끝나고 그날 밤 저는 기숙사 침대에 누워 한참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교수님의 말씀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었죠. 슬프게도 학우들 중 아무도 저를 찾아와 위로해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중국인 친구 리우보의 연락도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러시아에 계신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어요. 제가 느끼고 있는 복잡한 감정을 어떻게든 해소하고 싶었거든요. 전화기를 귀에 대고 있는 동안 마음이 무거웠어요. 제가 그동안 한국을 얼마나 무시해왔는지 생각하니 부끄러움이 밀려오고 있었죠. 잠시 후 전화를 받으신 아버지께 저는 오늘 제가 겪은 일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저는 오늘 한국의 저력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된 뒤 너무 깜짝 놀랐어요. 두려움을 넘어 경외심까지 느껴졌어요. 여태까지 저는 한국을 별거 아닌 국가라고 무시했었는데 아버지의 반응은 제 예상과 달랐어요. 그는 크게 역정을 내셨습니다. 미하일, 내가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다. 미국 유학 보내놨더니 중국인들과 어울려서 못된 생각만 하고 다닌 거냐? 저는 아버지의 반응에 놀라고 있었어요. 러시아군 장교인 아버지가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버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셨답니다. 강은 강의 역할이 있고 바다는 바다의 역할이 있는 것이야. 바다가 아무리 깊다고 한들 사람이 바닷물을 마시며 살 수는 없는 법이란다. 아무리 얕다고 해도 결국 사람은 강가에 모여 살지. 아버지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전 세계 사람들은 한국의 매력과 능력, 그리고 기술에 끌려 모여들고 있어. 또한 이렇게 모여든 전 세계인을 꽉 잡고 놓치지 않으려는 듯 에이아이 공학, 로봇 공학 등의 최첨단 기술을 세계 시장에 내놓고 있단다.
중국인들과 그만 어울리고 세계를 올바르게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길 바란다. 아버지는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비록 자신은 군에 소속되어 어쩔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지만 내 아들만큼은 올바르기 바란다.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전화를 끊으셨어요. 아버지의 생각이 그날 초빙 교수님과의 생각이 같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의 통화는 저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캠퍼스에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오가고 있었죠. 그 중에서도 한국 학생들이 눈에 띄었어요. 그들은 항상 열심히 공부하고 서로 돕고 겸손하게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멸시해왔던 한국이 글로벌 최강국으로 우뚝 올라선 존경할 만한 국가였다는 것을 이제야 받아들이려 하고 있었어요. 그게 진짜 대국의 국민으로서 올바른 태도라고 믿었습니다. 당연히 한동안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 것이고 또 어떨 때는 자존심이 올라오는 날도 있겠지만 저는 한국을 더 이상 무시하지 않고 어깨를 견주기에 마땅한 파트너로 여기며 살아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동안 만나왔던 중국인 친구들과 멀리하기 시작했고 그동안 무시했던 민준에게 먼저 쭈뼛쭈뼛 손을 내밀게 되었죠. 그런 민준은 당연히 저를 받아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제가 했던 행동들과 말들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민준은 제 예상과는 다르게 오히려 저를 반갑게 맞아주는 게 아니겠어요? 생각을 달리해줘서 고맙다며 인사해주더군요. 민준의 그런 모습에서 또다시 한국인의 대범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눈에서 모든 색안경을 빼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어요. 대단한 나라였어요. 정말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고 실제로 핵개발 승인이 떨어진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안 봐도 훤한 나라였습니다. 세계 어디를 가든 화제에 가장 많이 오르는 것이 한국이 된 것도 이제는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음식, 한국의 드라마, 한국의 케이팝, 한국의 영화, 한국의 군대, 역사 등등 정말 놀라운 나라가 맞았습니다. 심지어 유럽이 최고라는 스포츠에서도 한국이란 이름이 빠지질 않고 있었어요. 지난 날들을 생각해보면 정말 한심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는 왜 이런 걸 느끼지 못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였죠. 학교에서 한국인 친구들은 입이 무거웠어요. 스스로 자신들의 나라를 거들먹거리며 자화자찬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한국을 대신하여 칭찬하고 있었으니까요. 오히려 한국을 극찬하는 친구들에게 그만하라며 앞으로의 일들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 한국보다 더 훌륭한 국가가 나타날 수 있는 거라며 겸손한 모습까지 보이고 있었어요. 그런 한국 유학생들과 저는 친하게 지내면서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갖고자 했어요.
그리고 못된 짓을 일삼던 저를 관대하게 포용해준 한국인 친구들처럼 저 역시 친구들 사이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꼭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요즘 정말 말이 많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이 매일 뉴스를 장식하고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형국이 될지 저 또한 궁금합니다. 올바른 시야를 가지게 된 지금 세계의 변화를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나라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합니다. 외국인의 눈을 통해 한국을 바라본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깨달음을 줍니다. 한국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의 폐허 속에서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가 주목하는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 기적은 무기의 수나 영토의 크기가 아닌 교육받은 인재들의 뛰어난 역량과 조국을 향한 헌신, 그리고 끈끈한 공동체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한국의 저력을 과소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계는 이미 한국의 무서운 발전 가능성과 잠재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케이팝이나 드라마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인재, 그리고 우리 국민의 정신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부심을 가지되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강대국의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